야, 식스 진짜 이거 얘네들 모델링 괜찮다. 무슨 모델링이 어떻게 철권 세븐이 더 구린 거 같냐? 이 구리진 않을 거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식스보다는. 이거 한번 봐봐야겠는데? 리리 어디 갔어, 리리. 존나 이쁜 거 엘리자 아닌가 그래도? 조시? 아 그래, 조시 해달라는 사람 많으니까 조시로 해줄게 그럼. 자, 한번 보겠습니다. 모델링이 괜찮은가? 정면에서 보니까 존나 못생겨 보이는데? 야, 왜 이렇게 못생겼냐? 정면에서 보니까? 모델링 족구려. <laughs> 아니 이게 게임이 어쩔 수 없어. 왜냐면 님들아, 우리는 지금 이렇게 보잖아요. 이렇게. 그니까 이게 정면샷이 못생겼을 수밖에 없다니까? 개새끼인데 그냥? 아, 이 새끼들 미쳤네 이거. 야, 너희들 다 필리핀 동호회냐? 조시 미쳤어 그냥. 야, 조시는 뭐 다를 것 같냐? 얘는 뭐 다를 것 같냐고. 가만히 좀 있어봐 이년아. 아이, 존나 들썩거리네. 와, 밀크 디스펜서 흔들리는 거 봐라. 얼굴만 봐봐, 얼굴만. 얘는 여기가 오른쪽 면이 이쁘네. 이렇게 봐야. 어, 이쁜데? 명암 때문에 그런가? 아니 존나 헬스케 보여. 와, 존나 이쁜데? 캬, 씨발 바로 입술 박치기 하고 싶네 미친년.
어허.
아, 이런 거나 유튜브에 올릴까 그냥? 나는 항상 보면은 노가리 까는 게 이게 맨날 노래 틀고 까니까 유튜브에 써먹을 수가 없는데. 지랄 좀 하지마. 진짜 니 나랑 각자 리리랑 조시 보고 누가 먼저 얘기해볼래? 진짜 꼬랄. 아, 저 미친 아니야 저거.
어허.
너 또라이야? 너 혼자 싸. 나 방송해야 돼 임마. 나가라 미친년아.
어허.
야, 이걸 조시가 더 이쁘다고 하네? 그냥 너희는 그냥 나랑 미의 가치가 너무 다르다. 리리가 존나 이쁜데? 이 나랑 진짜 완전 다르네. 오, 구강 상태 봐 이거. 이빨 잘 닦니 너? 왜 이렇게 회색빛이 돌아? 야, 그래, 존나 못생긴 아스카를 한번 얘로 비교해보자. 얘로. 야, 또 못생겼다. 누구 있어? 못생겼다. 안나? 리디아? 야, 리디아 존나 못생겼는데 리디아로 가자. 이 못생긴 두 명 데려다 놓고 비교 한번 해보자고.
Lydia Sobieska.
아니 댓글에 리디아가 이쁘니 뭐니, 와 이 새끼 개 꼬랄 뭐 으악 이러면서 막 터뜨릴라 그러더라고요, 제 유튜브 댓글에서.
어허.
그 정도야? 흠. 야, 리디아부터 본다잉? 아씨, 죽은 게 좀 가려 이년아!
어허.
보기도 싫어 그냥. 아, 아스카? 아스카도 참 진짜. 아, 얘 왜 이렇게 못생겨졌냐? 각도까지 보정 한번. 아, 얘는 못생기게 맞다! 리디아보단 나은데. 아, 얘는 여기가 이쁘네. 우리 아스카는 이 왼쪽 얼굴이 이쁘게 나오는구나, 우리 애기는. <laughs> 아, 아스카 이쁜데 이렇게 보니까? 아, 이쁘네, 이뻐. 아스카가 절대 못생긴 캐릭이 아니란 말이야. 몇 번째 얘기하지만. 근데 정면에서 보니까 존나 펑퍼지만. 정면샷은 다 못생겼어. 와, 얜 진짜 어쩌면. 야, 야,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이, 진짜 다시 한번 말해봐봐. 이쁘냐? 야, 이거 아니잖아. 왜 오자마자 한남마냥 얼평 중인가요? 그러면은 한남충으로 태어났는데 한남충답게 행동해야지 뭐 어쩔 거야.
어허.
일남으로 태어나게 해주던가! 어우, 죽은 게 어떡할 건데. 이 입술에 뭐 좀 발라! 냉동창고에 있다 나왔어? <laughs> 씨, 생긴 거 봐. 무서워서 얼평을 못하겠다. 아, 리디아는 진짜 그냥 안 봐도 돼, 안 봐도. 야, 알리사 벌써부터 그냥 존나 이쁠 것 같아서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냐? 우리 알리사 얼굴 좀 봐볼까? 야, 알리사는 알리사네 그래도. 아, 이뻐!
존나 이쁘네 그냥. 야, 알리사는 진짜 S tier의 그 품격이 있네. 어, 그리고 어휴, 보여다오. 아, 뭘 보여줘. <laughs> 의상도 정말 어떻게 이렇게. 자, 우리 한번 줄리아 한번 봐볼까? 아, 줄리아 이 좆경 미치겠네. 안경 천해! 어, 이래도 안경 안 벗네? 얘 이거 안경 안 벗어지냐? 어, 안 벗어지잖아. 안경 벗어 이년아! 됐다. 아, 그래도 못생긴 얼굴 절대 아니야 줄리아. 안경, 좆경, 씹경, 근경 다 꼈어도 인정합니다. 그냥 이뻐. 누가 봐도. 이거 누가 못생겼다 할래. 안경 거르고 봐도 이뻐. 야, 이거 어느 각도로 봐도 이쁘다 줄리아. 아이, 뭘 야동에 나올 것 같이 생겨. 한남충 같은 놈들아. 어, 얘 왜 이러고 있냐? 깜짝아. 아니, 내가 멈춰놔가지고 그렇구나. 야, 이거 진짜 엄대엄이잖아. 아, 이거 진짜 다 이뻐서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진짜 둘 다 이쁘다. 이렇게 이쁜 애들은 보기만 해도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지 않나요? 아래도 좀 따뜻해지는 것 같긴 합니다만. 야, 얘네들은 볼 필요도 없어. 아, 우리 샤오유 보자. 샤오유. 샤오유는 이걸로. 엘리자도 보자. 엘리자. 아, 럭키 어차피 이따 볼 거야. 럭키는 쿤이랑 같이 봐줄게. 아, 이게 또 분위기가 걸맞는 애들끼리 같이 봐줘야 되거든. 얘네가 무슨 케미가 있는 거죠? 손잡이? 아이, 뭔 소리야. 손잡이가 의도치 않게 둘 다 있긴 하지만요. 전 그런 거 생각 안 했단 말이에요. 한남충답게 그게 무슨 발언인가요? 어, 이거 민소매. 야, 오, 진짜 샤오유는 몇 번째 얘기하지만 복장 진짜 잘 뽑은 것 같아. 너무 이쁘다 복장이. 캬. 와, bust morphing 봐. 와, 뭐냐? 야, 다른 여캐들 다 이 정도야. 내가 여캐를 안 해서 몰랐네? 아, 샤오유 약간 피부색이 은근 하얗지가 않네 많이. 야, 얘는 존나 하얗다. 어, 야, 얘 존나 이쁜데? 마구마구 그냥 뿔을. 얘는 손잡이가 두 개잖아. <laughs> 아이, 농담이에요, 농담. 오, 얘 뭔데 이렇게 자꾸 막 만지작 만지작 이러는 거야 얘? 봄 베베 꼬면서? 뱀파이어라는 먹골 설정을 가지고 있으면서 타투까지 있고 몸집부터가 야한데 얘는 그냥? 일 티어네 그냥. 골드컵 우승이어야 되네 얘가. 팬티는 뭐 입고 있나 볼까? <laughs> 아이, 농담입니다. 야, 엘리자는 진짜 모델링 이쁘게 뽑혔구나. 제발 다음 철권에는 레볼루션처럼 나와줘 제발. 어, 시초님, 레볼루션을 제가 안 해봐서 엘리자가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는데 뭐 말씀하시는 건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 모르시는구나. 그렇다면 말이죠, 박시초 유튜브 아, 그 시절 근본 쓰리디 엘리자 이게 철권 캐릭터지 아 시원해 편을 보시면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때 엘리자는 어땠냐면요, 직접 보세요. 아, 이거 있는 거 제가 변태라서 이거 저장해놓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이런 취향이 아니라요. 이것도 박시초 유튜브 보면요, 이거 찍을 때 입힌 거예요. 아, 저 럭키 하지도 않는데 저런 거 입혀놓겠냐고. 봐봐, 이것 때문에 한 거랍니다 여러분들. 럭키 관심도 없어요. <laughs> 그 대신 럭키 짤 있잖아요 님들아. 이거 이거 아니, 난 아무리 찍어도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봐봐, 이게, 이게 이런 식으로 하면서 찍은 거거든. 이것도 이뻐. 이 표정을 씌워놔도. 난 너무 궁금한 게 그걸 도대체 어떻게 찍었으면 그렇게 나오는 거야. 나는 그것도 재능이라 생각하거든. 아니 어떻게 찍으면 <laughs> 이렇게 나오는 거야 사진이? 이거는 내가 봤을 때 후보정이 약간 들어간 것 같아.
내가 각도도 최대한 이거 맞춰서 하려고 얘를 내가 땅바닥에다가 박아놨어. 이렇게 보이지? 다리 잘려있는 거. 저 영상 대체 뭔 생각하면서 만든 거임? 왜? 그래도 좋아해준 사람 많은데. 구독자가 스물여섯 명이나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님들이 막 내려치기 하는데 이 영상 이 영상도 이 나름대로의 매니아층이 있답니다. 철길 똥찌꺼기들이니까 다들 좋아들 하겠지? 아, 이 새끼들은 왜 또 사이트를 언급하고 난린가요? 그 똥찌꺼기 긁어먹은 사람으로서, 아니 아니 그 철길이 똥찌꺼기란 말은 아닙니다. 똥찌꺼기라 한들 철 좋아라들 해주셨는걸요. 여기는 언제 오냐면 홍보하려고 오는 거야. <laughs> 아이, 농담이에요. 이렇게 좋아들 해주시니까. 근데 또 박시초가 그러면 철길만 디씨에만 이렇게 글 올렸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박시초 루리웹 캬! 트위치 박시초 출석일수 십이 일 호감고딩은 아닌 듯 병맛 더빙 파쿨람 출시 후 철권 현재 상황 루리웹에는 처음 올려봅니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사들은 재미있는데 기승전결이 좀 아쉽네요. 천에! 뭔 근근앱이야. <laughs> 아, 디씨! 아, 다들 크크크크크 왜 이렇게 웃기냐 씨. 아, 존나 웃기노.
어허.
이절 가면 폼 죽는 애들 많은데 폼 안 떨어지네. 이응이응 크크. 아, 얼마나 고맙나요. 이렇게 제가 어디를 지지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박시초 유튜브는, 박시초 스트리밍은 뭐 특정 정당도 뭐 특정 사이트도 특정 집단도 이렇게 지지하지 않지만, 아, 그래도 여기 디씨에서 좋아해 주시니까. 얘네들도 재미없으면 욕했을걸요? <laughs> 여기서 재미없으면요. 아이씨, 인방충 같은 언제까지 여기에다가 글 쳤음?
어허. 어허.
같은 너 내가 칼로 찔러 죽인다 이런 댓글도 달리는 곳이 디씨란 말이에요.
어허.
박시초 유튜브 스트리밍은 디씨, 펨코, 루리웹 또 어디 있냐? 뭐 대충 뭐 씨, 화이팅!
어허.
자, 어디 한번 봐볼까? 아, 얘도 들썩들썩거리네 자꾸. 오, 어이 들썩. 어, 야 잠깐만 멈춰야겠다. 야 바스트 무빙 이거 미쳤는데 이거? 그러지 말아줘. 유튜브에 올려야 돼. 럭키가 그렇게 이쁜가? 흠, 럭키 뭐 이쁘네. 아, 이쁜데? 얘는 가면 좀 벗겨야겠다. 아, 이 악물고 안 벗겨지는 마스크. 아니 마스크 졸라 안 벗... 어, 벗겨졌다 벗겨졌다. 자, 얼굴 한번 봐볼까? <laughs> 아니 왜 쿠니미츠만 이 각도로 보는 건가요 시초님? 특정 캐릭터에 대해 안 좋은 편견이라도 가지고 계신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만 왜 이렇게 귀엽냐? 이렇게 봐도 귀여운데? 나 전공이었을지도? <laughs> 야, 누워있는데도 그냥 리리아보다 나은데? 야, 표정이 왜 이렇게 야릇해? 약간 이상한데? <laughs> 아니 머리카락 저렇게 헤쳐져 있는 거랑 흠... 역시 S캐릭터답죠? 진짜 팔아먹으려고 혼신을 다해 만들었네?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여고생, 닌자, 포니테일, 엄마의 복수, 매력점. 저 저 저 저 저 저 저 면상에다가 칠해놓은 거 보세요 저거. 얘는 팔려야 돼 하고 만든 캐릭터라니까 얘는? 에이, 귀걸이도 하고 있었네? 야, 얘는 진짜 뭔가 신경 많이 써줬다 쿠니미츠. 이쁘다 딱 봐도. 그치? <laughs> 하하 씨, 왜 이렇게 못생겼어.
어허.
<laughs> 야, 이거 인면어처럼 생겼. 와, 진짜 못생겼다 너. 내가 이거 이거 포징 툴까지 써줄게. 최대한 너에게 이쁜 각도 샷을 선물해줄게. 넌 내가 이렇게까지 해줘야겠다. 좀 멀리서 봐야 이쁠라나? 구제불능인데? 그냥 여기만 보는 게 제일 이쁠 듯? 오, 좀 이렇게 멀리서 봐야 이쁜가?
아, 안나는 약간 그런 캐릭터네. 꽃 같은 캐릭터네. 멀리서 보아야 아름답다. 너도 그렇다. 어, 이렇게 보니까 이쁜 것 같기도. <laughs> 헉! 공식 그거 영상 그 사기라니까? 모델링이 뭔가 이상해. 야, 아, 뭔가 이상한데? 야, 이게, 이게 같은 얼굴이라고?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So dance while I put you in a trance. And let's party. Boogie in your body. Work that body, work that body. Make sure you don't.